아이고, 먹었다. 이렇게 들고 있어봐. 위로, 위로. 이렇게. 아니, 너무 안 되고. 어. 들어봐, 위로. 이렇게.
이 코스모스 유람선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한 시 사십 분에 출항하는 이 코스모스 유람선이 선착장에 도착하였습니다. 전항차 승선하신 고객분들이 모두 하선하신 후 선로 소독 및 정리가 끝나는 대로 배차를 시작하오니 유람선 승선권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승선권 앞면에 성명과 생년월일, 전화번호를 반드시 기재하시고 배차구 앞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왕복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이곳 월미도를 출항하여 작약도 영종 대극이나 아라뱃길 간문을 관람하시며 후선에서는 영웅 콩나물형과 함께 전속 사십 분의 라이브 공연도 관람하실 수 있는 이 코스모스 유람선이 승선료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유람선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매표소로 나오셔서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승선권을 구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, 거기 줄 때문에 잘 안 돼. 애들이 안 와. 엄마, 햇빛으로 가지 말고 그늘로 가봐. 너무 추워. 너무 뜨거워.